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앞에 ACER Iconia A10이 있습니다. 이 기기에서 날짜와 시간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설정을 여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탭해볼까요? 여기서 스크롤을 내려서 시스템을 찾아야 해요. 이제 날짜와 시간에 탭해볼까요? 보시다시피 날짜와 시간 옵션이 비활성화되어 있어요. 자동 시간 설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 옵션을 끄기 위해 스위처를 탭해볼까요? 이제 날짜를 자유롭게 탭하고 달력에서 날짜를 선택할 수 있어요. 확인하려면 OK를 눌러주세요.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시계에서 선택하고 확인해주세요. 물론 변경사항은 즉시 적용될 거예요. 시간대는 자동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 설정할 수도 있어요. 그럼 시간대에 탭하고 지역을 탭해볼까요? 여기서 우리가 사용하고 싶은 지역을 찾아야 해요. 예를 들어 이 지역이요. 물론 변경사항은 즉시 적용될 거예요. 시간 형식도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역 기본 형식을 사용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 결정할 수도 있어요. 시간 형식이 설정되었어요. 24시간 형식을 사용하고 싶다면 스위처를 탭하면 돼요. 그래서 이건 수동으로 설정 방법이에요. 날짜와 시간을 변경했으면 언제든지 이 스위처를 사용해서 자동 옵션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스위처를 사용해서 시간대를 자동으로 설정할 수도 있어요. 좋아요. 그럼 이게 전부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남겨주세요.